하나님, 이들의 젊을 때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들을 허락하셔서 감사하고, 이들이 하나님 가운데로 나아갈 때 하나님 즐겁게 놀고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, 또한 예배하는 가운데는 이들의 진지한 모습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네, 진짜.
이것이 말씀이다.
공기 봐 나오세요.
까지 이제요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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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손, 손 떴어.
자, 이제 다 빼주세요.
제국으로 가요.
아니, 잠시만, 잠시만. 어디 갔노? 유용쌤, 여기에 복구를 하는 게 효율적이게 어때요? 어디나 이런 거 같아.
전도사님 트렁크에
뭐 가까울 이유가 있나? 어차피 지금
영상 옮길까요?
상관없겠지?
네.
이렇게 영상 괜찮겠어? 오케이? 자, 지금 자, 여러분 내일 오프닝 할 때 다 써야 되는 거다.
전도사님 이거 안, 안 돼요 이거. 아, 무겁다 정신.
무서워, 저 리드스 나는 여기라고 돼.
자, 분리하고.
전도사님 이거 안 먹어.
나 이거 때문에 버스 좀 왔네.
이거 해보면 많다.
알아.
그거 상관 안 샌다, 바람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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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자, 우리 선발대가 와서 열심히 바닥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 선발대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캠프가 더 풍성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어, 무대가 집회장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최선을 다해 주시고.
일 번에 이게 하이가 왜 완전히 내가 있죠?
아, 사진을 왜 찍냐?
일 번이라면서.
네, 말했는데요.
아, 이게 세 개네, 그러면 이 큐가. 아, 이 큐가 세 개네.